민주당에서는 광주에 복합 쇼핑몰 유치하는 걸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당시 윤석열 후보가 그 공약을 발표할 때 어, 재래시장 앞에서 했습니다.
네.
재래시장 앞에 쇼핑몰을 어, 설치를, 아, 설립을 한다? 이거 상인들이 좋아하겠습니까?
지역 상권이, 지역 상권이 망가지는 거죠.
그래서 반대하시는 건가요?
그럼 광주 시민들은, 광주 시민들이 찬성을 하는데 반대하십니까?
아니요, 저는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그럼 찬성하십니까?
그러면은 재래시장 앞에서 했기 때문에 문제다라는 거지 찬성하시는 겁니까? 그럼 민주당 당론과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광주에 다수의 시민들이 찬성하면 당연히 뭐 설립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근데 왜 이때까지 민주당에서는 이거를 반대해왔습니까?
광주 얘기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대구나 뭐 영남 지역이라면 제가 아는데 광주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민주당에서는 어느 정도 광주 지역에 대해서 아, 텃밭이니까 어차피 뭐 지원해주지 않더라도 어차피 민주당 찍어줄 거니까 약간 오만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었다, 뭐 그렇게 생각해도 되겠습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건 이겁니다. 대구에는 복합 쇼핑몰도 있고 어, 다양한 인프라들이 제공되어 있는데 광주에는 인프라가 하나도 없습니다. 운전면허 시험장조차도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텃밭인 광주라고 불리는 곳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심지어 광역시입니다. 대구도 광역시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씀을 드렸던 거는 광주에 복합 쇼핑몰 유치하는 거 국민의힘에서 하고 있는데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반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계십니까?
광주에서 복합 쇼핑몰 유치되는 것이 반대되는 이유가 재래시장 상권, 상인들 상권 때문이라고 하면은 대구광역시에 있는 재래시장이나 상권들은 왜 살아있습니까? 서울에는 왜 살아있습니까? 복합 쇼핑몰 유치되면은 지역 상권 다 망해야 됩니다. 그 논리면은. 근데 지금 계속해서 잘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왜 유독 광주에만은 그게 나와 들어서서는 안 됩니까?
광주 같은 경우를 보면은 시민들의 반대 때문에 민주당에서도 그런 입장을 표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시민들의 반대가 환경단체 혹은 시민단체들의 반대라고 한다면은 찬성하시겠습니까?
환경단체, 시민단체도 어쨌거나 시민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대다수의 시민들은 광주에 복합 쇼핑몰 유치되는 거 찬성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반대하는 입장이 아닙니다.